일단 이 본넷쇼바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의 부품을 탈거를 해줘야 되는데요. 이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고, 원래 그 본넷쇼바가 안 달려 있던 분들이 이런 게 없겠죠. 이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. 뭐 달아요. 그리고 이 부품은 12mm 깔깔이로 탈거를 해야 합니다. 부품에 큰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. 이 기존 거고 이게 새로 나온 3세대입니다. 이 부분은 똑같은 것 같아요. 차이점을 모르겠습니다. 자, 이 깔깔이가 있으면 작업이 훨씬 수월합니다. 이렇게 해서 상단 부품은 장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하단 부품도 사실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자, 이 하단 부품도 이런 꺾이는 깔깔이가 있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런데 이제 안 들어갑니다. 이게 높기 때문에, 높아서. 그리고 일단 얘부터 먼저 뽑아보죠. 얘도 뽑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밀어주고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은 일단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
보시는 것처럼 이게 볼트가 높아서 이게 빼기도 힘들게 돼 있어요. 달기도 힘들게 돼 있고. 자, 기존의 부품은 이렇게 다 있는 거죠. 네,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교체될 건, 자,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죠. 일단 뭐 방청 처리도 좀 다르고, 얘는 방청 처리가 됐다는데 녹이 쓴 것 같은 느낌인데 녹이 쓴 건 아닌 것 같아요. 자, 실제로 보시면 볼트 높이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다르죠? 우선 이 부품을 여기에 이렇게 잘 대어줍니다. 손으로 받치셔야 돼요. 그리고 얘를 여기에 올려주고 볼트를 채워줍니다. 그전에는 이렇게 장착을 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이젠 되게 쉽게 되네요. 3세대의 장점은 장착하기가 훨씬 수월해졌다라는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역시 이건 안 들어가네요. 그래도 그리고 쪼아주시면 됩니다. 그렇지만 일단 여기에 닿이지 않습니다. 닿이지 않는다라는 건 참 대단한 거예요. 네, 충분히 쪼아주셨으면 됐고요. 그 다음에 쇼바를 장착을 합니다. 쇼바를 장착하는 건 되게 쉽습니다. 그냥 이대로 이게 돌면 안 돼요. 안 돌 때까지 쪼아주고 이대로 쿡 밑에 쪽에 꽂았으면 다시 위에를 본넷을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쿡! 다 장착이 된 겁니다. 이러면. 그러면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던 부품을 탈거를 하고 이 3세대 부품으로 장착이 끝난 겁니다. 어려울 것 같아도 되게 쉬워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
자, 장착이 다 된 뒤의 상태를 보시면 확실히 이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밑에를 꽂아주시고 상단부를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. 되게 쉽습니다. 상단부를 꽂아주실 때는 본넷을 살짝 들어주시면 꼽기가 더 수월합니다. 본넷을 살짝 들고 탁! 다 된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좌우측에 본넷쇼바가 메이튼의 3세대 제품으로 교체가 다 된 상태입니다. 작업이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공구만 충분히 있으시다면 본넷쇼바 장착하는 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데 힘이 좀 많이 듭니다. 그게 단점이죠. 다음 영상에서는 얘가 열리고 닫히는 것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